이 간호사 우리 며느리로 삼겠소.
병원장실에 울려 퍼진 선언이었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건 그 말을 한 사람이었죠. 사흘 전 새벽 세 시 서울대병원 응급실 복도에 한 노인이 쓰러졌습니다. 피 묻은 환자복 차림이었어요. 간호사들이 황급히 달려왔죠. 누가 여기까지 들어온 거예요? 노인은 떨리는 손으로 무언가를 꺼냈습니다. 낡은 은빛 회중시계였어요. 시계 뒷면에는 작은 글씨가 새겨져 있었죠. 한빛제약 강민재. 최 교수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그리고 이 주일 후 병원장실. 고급 정장을 입은 남자가 서류 한 장을 탁 내려놓았습니다. 한빛제약 연간 후원 이백억 원 마이너스 계약 해지 통보서. 병원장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어요. 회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남자는 복도 끝을 가리켰습니다. 그곳에 한 여자가 서 있었어요. 간호사복을 입은 젊은 여성이었죠. 그녀는 당황한 표정으로 고개를 들었습니다. 이 간호사를 우리 며느리로 삼겠소. 그가 고른 며느리는 돈도 배경도 없는 평범한 간호사였습니다. 한 회장은 왜 모든 걸 걸고 이 간호사를 시험했을까요? 그 시작이 궁금하시다면 잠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매일 여러분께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립니다. 이제 삼 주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강민재의 회장실에 노크 소리가 들렸습니다. 들어오게. 아들 준서가 단호한 표정으로 들어왔어요. 아버지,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습니다. 박서현, 서울대병원 응급실 간호사입니다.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보육원 출신입니다. 민재의 손가락이 책상을 두드리기 시작했어요. 탁, 탁, 탁. 뭐라고? 보육원 출신을 며느리로? 민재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우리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알고 하는 소리냐? 아버지, 시대가 변했습니다. 가문의 격이란 게 있단 말이다. 그 순간 민재의 머릿속에 서른다섯 년 전 장면이 스쳐갔습니다. 비 내리는 저녁, 병원 앞에 선 여자. 민재 씨, 전 괜찮아요. 수연. 응급실 간호사였던 첫사랑이었죠. 하지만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민재는 수연을 떠나보내고 정략 결혼을 했어요. 오 년 만에 아내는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후로 민재는 혼자였죠. 저는 아버지처럼 살고 싶지 않습니다. 준서의 말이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습니다. 아버지가 얼마나 외롭게 사시는지 다 압니다.
그게 행복하십니까? 나가라고 했다. 준서는 책상 위에 사진을 놓고 나갔습니다. 밝게 웃는 간호사의 모습이었어요. 민재는 서랍에서 낡은 은빛 회중시계를 꺼냈습니다. 수연아. 같은 시각 작은 원룸. 문 두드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박서연 씨, 이번 달도 월세 밀렸어요. 집주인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이번 주까지 꼭. 매번 그 소리. 보육원 애들은 역시 믿을 수가 없어. 문이 쾅 닫혔습니다. 서연은 주저앉았어요. 휴대폰에 문자가 왔습니다. 우리 아들한테 접근하지 마세요. 당신 같은 출신이 우리 집안에 들어올 순 없어요. 준서 어머니였습니다. 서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어요. 하지만 곧 눈물을 닦았습니다. 옆에 놓인 간호사 유니폼을 바라봤죠. 괜찮아. 오늘도 나를 필요로 하는 환자들이 있어. 그날 밤 민재는 비서에게 전화했습니다. 낡은 옷을 준비해주게. 회장님, 무슨 일이십니까? 민재는 은빛 시계를 바라보며 대답했습니다. 직접 확인하겠네. 그 여자가 정말 수연처럼 따뜻한 사람인지. 이틀 후 서울대병원 응급실. 민재는 허름한 군복 점퍼에 해진 운동화 차림이었습니다. 일부러 넘어져 무릎에 찰과상을 만들었어요. 접수대 간호사가 민재를 보자마자 표정이 굳었습니다. 보험 있으세요? 없는데요. 비용 먼저 내셔야 해요. 돈이 없어서. 그럼 보건소 가보세요. 민재는 구석 의자에 앉았습니다. 옆 사람들이 슬쩍 자리를 피했어요. 냄새 때문이었죠. 바로 그때 입구가 소란스러워졌습니다. 브이아이피 환자 오십니다. 최 교수가 직접 달려나왔어요. 간호사들이 일제히 브이아이피 쪽으로 몰려갔습니다. 무릎에서 피가 흘러내렸지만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때 한 간호사가 다가왔습니다. 어르신, 다치셨어요? 서연이었습니다. 괜찮아요. 저 같은 사람은 환자에게 괜찮은 사람은 없어요. 앉으세요. 서연은 무릎을 꿇고 앉아 상처를 소독했습니다. 많이 아프시죠? 금방 나을 거예요. 손길이 부드러웠어요. 언제 식사하셨어요? 아침에. 서연은 가방에서 영양바를 꺼냈습니다. 드세요. 제가 싸온 건데 전 아직 안 배고파요. 아니, 괜찮습니다. 드셔야 상처도 빨리 아물어요. 서연이 민재 손에 영양바를 쥐어줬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연한 일인걸요. 상처를 감싸주는 서연의 손이 정성스러웠습니다. 집은 가까우세요? 좀 멀어요. 서연이 주머니에서 만 원짜리를 꺼냈어요. 택시비라도 쓰세요. 민재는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어떻게... 괜찮아요. 조심해서 가세요. 그 순간 민재 주머니에서 무언가가 떨어졌습니다. 은빛 회중시계였어요. 서연이 주워서 건넸습니다. 어르신, 떨어뜨리셨어요. 민재는 서둘러 시계를 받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치시면 꼭 오세요. 민재는 천천히 밖으로 나왔습니다. 복도 끝에서 뒤를 돌아봤어요. 서연은 벌써 다음 환자를 돌보고 있었죠. 민재는 영양바를 만지며 은빛 시계를 꺼내 바라봤습니다. 수연아, 이 아이 너처럼 따뜻하구나. 밖에서 비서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회장님, 어떠셨습니까? 민재는 조용히 말했어요. 첫 번째는 통과했네. 일주일 후 민재는 다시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이번엔 가슴 통증을 호소했어요. 서연이 진료실로 안내했습니다. 어르신, 지난번 상처는 괜찮으세요? 덕분에 다 나았어요. 서연은 심전도 검사를 준비했습니다. 가슴이 어떻게 아프세요? 답답하고 조이는 것 같아요. 서연의 표정이 진지해졌습니다. 재빨리 심전도를 붙였어요. 모니터에 심장 박동이 나타났죠. 서연이 화면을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어르신, 잠깐만 기다리세요. 바로 그때 입구가 소란스러워졌습니다. 브이아이피 환자 응급. 구급차에서 한 남자가 들것에 실려 내렸어요. 최 교수가 달려나왔습니다. 박 간호사, 당장 브이아이피실로 와. 서연은 심전도 화면을 가리켰습니다. 교수님, 이 어르신 심전도에 이상 소견이 있습니다. 에스티 분절 상승이 보여요. 전공의한테 맡겨. 브이아이피가 더 중요해. 하지만 심근경색 의심됩니다. 최 교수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내 말 안 들을 거야. 서연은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생명에는 브이아이피가 따로 없습니다. 뭐? 환자를 안정시킨 후 가겠습니다. 최 교수는 아무 말도 못하고 브이아이피실로 향했습니다. 서연은 재빨리 심장내과에 협진을 요청했어요. 십 분 후 전문의가 달려와 민재를 진찰했습니다. 불안정 협심증이네요.
바로 입원 조치합니다. 민재는 속으로 놀랐습니다. 연기였는데 진짜 협심증이 있었던 거예요. 어르신, 위험한 상태셨어요. 서연이 민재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괜찮으실 거예요. 제가 끝까지 지켜볼게요. 한 시간 후 민재는 안정을 되찾았습니다. 서연이 병실을 찾아왔어요. 많이 놀라셨죠? 고맙습니다. 당신이 아니었으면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이에요. 아까 교수님한테 혼나셨죠? 서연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웃었어요. 괜찮아요. 어르신이 무사하신 게 더 중요하니까요. 민재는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십니까? 서연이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아팠는데 아무도 돌봐주지 않았어요. 보육원에서 자랐거든요. 그때 한 간호사 선생님이 밤새 제 곁을 지켜주셨죠. 그분 덕분에 살았어요. 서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도 그런 간호사가 되고 싶었어요. 누구에게나 똑같이 따뜻한 사람이요. 민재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푹 쉬세요. 내일 아침에 다시 올게요. 서연이 나가고 민재는 혼자 남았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며 중얼거렸어요. 수연아, 이 아이는 내가 바랐던 그런 사람이구나. 사흘 후 새벽 세 시, 서연의 야간 근무였습니다. 응급실에 술 취한 남자가 실려왔어요. 폭행 피해자였죠. 서연이 상처를 확인하려는 순간 남자가 갑자기 서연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간호사, 물 좀. 보호자가 소리쳤어요. 뭐 하는 거야? 우리 아버지 손 건드리지 마. 성추행이야. 남자의 아들이었습니다. 환자분이 먼저. 고소할 거야. 씨씨티비 확인해. 보안팀이 달려왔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생겼어요. 죄송합니다. 그쪽 각도는 사각지대입니다. 서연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맞지? 증거도 없잖아. 보호자는 휴대폰으로 서연을 찍기 시작했어요. 얼굴 다 찍었어. 지금 에스엔에스에 올릴 거야. 동료가 속삭였습니다. 서연아, 그냥 사과해. 괜히 문제 커지지 마. 최 교수가 나타났습니다. 박 간호사, 사과하고 마무리해. 대기발령 당하고 싶어? 서연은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민재가 구석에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서연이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죄송하지만 사과할 수 없습니다.
뭐? 환자분은 알코올 중독 의심됩니다. 정신과 상담이 필요해요. 뭐라고? 우리 아버지가 알코올 중독? 차트를 보니 이번 달만 세 번째 응급실 방문이세요. 모두 술 때문이고요. 가족이 외면하면 환자는 더 위험해집니다. 보호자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바로 그때 다른 보안 요원이 달려왔어요. 다른 씨씨티비 찾았습니다. 복도 카메라였습니다. 환자가 먼저 서연의 팔을 붙잡은 게 선명하게 찍혀 있었어요. 죄송합니다. 보호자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과는 필요 없어요. 대신 환자분 치료 제대로 받게 해주세요. 보호자는 조용히 나갔습니다. 최 교수도 사라졌어요. 서연아, 괜찮아? 응, 괜찮아. 하지만 서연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민재는 복도 끝에서 서연을 바라봤어요. 서연은 화장실로 들어가 주저앉아 눈물을 흘렸습니다. 십 분 후 얼굴을 씻고 다시 환자들을 돌보기 시작했죠. 민재는 조용히 병원을 나섰습니다. 밖에서 비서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회장님, 어떠셨습니까? 민재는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두 번째도 통과했네. 아니, 완벽하게 통과했어. 이틀 후 오전 열 시 서울대병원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병원장, 최 교수, 간호부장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어요. 한빛제약 회장님이 오신답니다. 병원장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연간 이백억 원 후원하시는 분인데 갑자기 방문하신다고. 바로 그때 문이 열렸습니다. 고급 정장을 입은 남자가 들어왔어요. 강민재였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회장님. 병원장이 허리를 굽혔습니다. 최 교수와 간호부장도 고개를 숙였어요. 민재는 천천히 자리에 앉았습니다. 지난 이 주간 귀 병원 응급실을 이용했습니다. 병원장의 얼굴이 굳었어요. 네. 회장님께서 응급실을요? 네. 그런데 실망스러웠습니다. 최 교수의 얼굴이 새하얗게 질렸습니다. 브이아이피와 일반 환자를 차별하는 의료진이 있더군요. 민재가 테이블에 무언가를 탁 놓았습니다. 낡은 은빛 회중시계였어요. 이걸 응급실에 떨어뜨렸었죠. 최 교수는 그 시계를 본 순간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새벽에 쓰러진 노숙자 차림의 노인이었어요. 회장님, 그때 그분이. 맞습니다. 내가 그 노숙자였소. 침묵이 흘렀습니다. 민재가 다시 입을 열었어요. 하지만 박서연 간호사는 달랐습니다.
복도에서 응급호출을 받고 달려오던 서연이 멈춰섰습니다. 라운지 문틈으로 자신의 이름이 들렸어요. 그 간호사는 나를 차별하지 않았소. 냄새나는 노숙자에게도 따뜻했죠. 민재가 일어섰습니다. 브이아이피보다 위급한 환자를 우선했고 성추행 누명을 쓰면서도 원칙을 지켰소. 병원장이 황급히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회장님. 저희가 교육을... 교육의 문제가 아닙니다. 민재가 문을 열었습니다. 복도에 서연이 서 있었어요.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습니다. 서연의 눈이 커졌어요. 저, 저 어르신, 박서연 간호사. 민재가 천천히 다가왔습니다. 한빛제약 회장 강민재입니다. 지난 이 주간 감사했소. 서연은 말을 잃었습니다. 무릎에 상처를 치료해주던 그 노인, 영양바를 받던 그 사람이 재벌 회장이었다는 거였어요. 왜, 왜 그런 짓을? 당신의 진심을 확인하고 싶었소. 민재가 서연의 손에 무언가를 쥐어줬습니다. 감사패였어요. 우리 병원 브이아이피 전담 간호사로 모시고 싶소. 연봉은 지금의 세 배. 최 교수와 병원장이 놀란 표정으로 바라봤습니다. 서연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어요. 죄송하지만 거절하겠습니다. 뭐? 병원장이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박 간호사, 정신 차려. 하지만 서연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저는 응급실이 좋습니다. 여기가 제 자리예요. 민재가 물었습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는 거요? 네. 응급실에는 저를 필요로 하는 환자들이 있어요. 바로 그때 라운지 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아버지, 이제 그만하세요. 준서였습니다. 서연이 놀라 돌아봤어요. 준서 씨? 준서가 서연에게 다가와 손을 잡았습니다. 저는 한빛제약 연구소장 강준서입니다. 병원장과 최 교수의 입이 벌어졌어요. 그리고 서연 씨는 제 약혼자예요. 서연도 충격에 얼어붙었습니다. 준서 씨, 아버님이? 민재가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제 알겠소, 박서연 간호사. 병원장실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민재, 준서, 서연이 앉아 있었어요. 서연은 여전히 혼란스러운 표정이었습니다. 민재가 입을 열었어요. 박서연 간호사, 이 주간 당신을 지켜봤소. 왜, 왜 그렇게까지? 세 번의 시험이었소. 민재가 손가락을 펼쳤습니다.
첫 번째, 냄새나는 노숙자에게도 차별 없는 진심. 두 번째, 권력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용기. 세 번째, 바닥에 내몰려도 지키는 책임. 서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당신은 세 번 모두 통과했소. 민재가 주머니에서 은빛 시계를 꺼냈어요. 서른다섯 년 전 나도 간호사를 사랑했소. 민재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수연, 응급실 간호사였죠. 당신처럼 헌신적인 사람이었소. 시계를 쓰다듬었어요. 하지만 난 부모 압력에 굴복했소. 그녀를 버렸죠. 정략 결혼했지만 행복하지 않았소. 오 년 만에 아내는 세상을 떠났고. 민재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그때 깨달았소. 진짜 사랑을 놓쳤다는 걸. 평생 후회하며 살았소. 서연이 눈물을 흘렸어요. 내 아들만큼은 내 실수를 반복하지 않게 하고 싶었소. 그래서 확인하고 싶었소. 당신이 진짜 수연처럼 순수한 사람인지. 민재가 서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당신은 돈이 아니라 생명을 보는 사람이요. 권력이 아니라 원칙을 세우는 사람이고. 회장님, 제발 우리 며느리가 되어주시오. 서연은 울먹였습니다. 아버님, 처음으로 그렇게 불렀어요. 민재가 서연을 꼭 안았습니다. 준서도 두 사람을 안았죠. 복도 밖에서 최 교수가 조용히 다가왔습니다. 박 간호사. 아니, 서연 씨. 미안했네. 고개를 숙였어요. 내가 틀렸소. 병원은 돈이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곳이었는데. 서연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습니다, 교수님. 병원장도 나타났어요. 오늘부터 우리 병원은 브이아이피 차별을 금지하겠습니다. 모든 환자를 평등하게. 민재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잘 결정하셨소. 창밖으로 햇살이 비쳤습니다. 따뜻한 봄날이었어요. 민재는 은빛 시계를 바라보며 중얼거렸습니다. 수연아, 봤지? 내가 바랐던 그런 사람을 만났어. 이번엔 놓치지 않을 거야. 육 개월 후 결혼식 날이었습니다. 하얀 웨딩드레스를 입은 서연이 대기실에서 긴장한 표정으로 서 있었어요. 문이 열리고 민재가 들어왔습니다. 턱시도를 입은 모습이 멋있었죠. 자, 준비됐니? 네, 아버님. 민재가 서연의 손을 잡았어요. 오늘 이 아이 아버지는 접니다. 서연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사람은 천천히 버진로드를 걸었어요. 하객들이 일어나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 순간 한 사람이 서연 앞으로 다가왔어요. 시퀀스 일의 집주인이었습니다. 서연 씨, 정말 미안했어요. 그때 그런 말한 거. 서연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다 지난 일이에요. 결혼식이 끝나고 석 달이 지났습니다. 서연은 여전히 응급실에서 일하고 있었어요. 주말마다 무료 진료 봉사도 계속했죠. 민재는 한빛제약으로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저소득층 응급환자 치료비 전액 지원. 어느 날 응급실에 진짜 노숙자 환자가 왔습니다. 서연이 환자에게 다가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어르신, 다치셨어요? 제가 볼게요. 복도 끝에서 민재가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중얼거렸죠. 수연아, 우리 며느리 잘하고 있지? 창밖으로 따뜻한 햇살이 비쳤습니다. 진짜 가치는 출신이 아니라 진심에서 나온다는 걸 그들은 증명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